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예, 헌 옷 수거하고 있습니다.
같이 볼 수 있을까요?
예, 따라오세요.
요즘에 옷이 많이 나오나요?
굉장히 많습니다. 꽉 차 있는 데도 있습니다. 간혹.
통에 뭐 그냥 일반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은 요즘에는 없나요?
굉장히 많습니다. 뭐 별거 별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화장품, 뭐 여기 넣지 말라고 돼 있는 품목 말고도 쓰레기나 뭐 이렇게 베개, 이불 이런 것도 다 골라내고 이런 부분이 돼야 되니까 상당히 힘들죠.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수거되는 양이 엄청 많네요.
예.
하루에 몇 군데 정도 도시는 거예요?
많은 데는 뭐 한 오십 개짜리도 있고 통이 작은 데는 한 스무 개 정도. 이게, 이게 이제 두 군데 도는 건데 계절이 바뀔 때 봄에서 여름으로, 뭐 여름에서 가을로 바뀔 때 지금의 곱빼기로 생각하시면 돼요.
이렇게 수거한 옷들은 어디로 가나요?
아이고, 처리하는 데가 따로 있어요. 알려드릴게요.
여기서 일 차 소팅을 해요. 일 차. 바지는 바지대로, 점퍼는 점퍼대로, 반팔, 긴팔 가르면서 이제 검수를 하는 거예요. 쓸 수 있는 거. 처리는 이제 여기, 저기 압축, 포장. 저 기계를 이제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는 거예요.
지금 현재 이제 인도나 인도네시아로 많이 나가요. 필리핀, 말레이시아, 그리고 아프리카. 한 이십팔 톤, 이십팔 톤 정도? 이십칠 톤에 이십팔 톤.
하루에 이십팔 톤이요?
네.
뭐 나라마다 선호하는 옷들도 뭐 있나요?
인도는 이제 두꺼운 거, 세타 종류.
덥지 않아요?
고산지대가 있으니까 걔들도.
아,
그래가지고 그것도 못 쓰는 거거든. 옷 자체를 재활용을 해요. 빠서가지고 다시 실을 뽑고 그 작업을 해요. 이게 이렇게 이제 자, 잔재물 폐기물이에요. 이게 뭐 보면은 찢어지거나 뭐 별게 다 있어요, 여기. 상품 값어치가 없는 거죠.
폐기물이 몇 톤 정도 나와요?
폐기물이 사 톤 정도?
하루에 사.
예, 하루에 사 톤. 가정에서 버리면 생활 폐기물인데 여기 들어왔다고 해서 산업 폐기물로 인정을 해서 비용을 주고 다 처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그게 좀 답답합니다, 솔직히. 여기가 이제 보루 공장입니다.
보루가 뭐예요?
보루가 이제 이게 이제 원자재가 우리 밑에 그냥 폐의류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. 이런, 이런 거에서 가공을 하는 거예요. 크게 사이즈를 만드는 거예요. 쓰기 편하게. 재활용 의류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새 거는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기름이 안 먹어요. 헌거래야 기름이 잘 먹어요. 꼭 이게 필요해요. 많이 판매돼요. 한 달에 한 이십 톤? 이피알 제도라 그래가지고 생산자가 수거 비용을 내는 걸로 했을 때 제조를 하는 쪽에서는 분담금도 우리한테 청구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좀 만드는 부분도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, 이렇게 판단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사 입는 것도 조심해서 사 입지 않겠어요? 그거 말고는 이제 뭐 구제지요. 구제로 나가는 거 그거죠.
오늘 뭐 샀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이런 바지 이게 뭐 한 육천 원 정도? 음. 이런 옷 그냥 시중에 없잖아요. 뭐, 어.
너무 예뻐요. 패턴이.
이게 장점이에요. 가격 대비 이거 육천 원 주고 샀거든요. 너무 좋지 않아요?
구제 옷이라고 하면은 선입견을 갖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어쩌면 좀 약간 진한 옷들에서 조금 좀 다른 그 개성 그런 것들은 조금 아, 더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쓱 눌러주고 가요. SSAVANNA.